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해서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절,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고 헌신하시는 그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마다 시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걸어갔던 발자취를 우리가 묵상할 때에 성령께서 깊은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종려주일과 그리고 이제 고난주일과 그리고 부활절이 계속 이어지게 되지요. 예수님의 수난의 시간이겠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시죠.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는데 음, 제자 두 명을 부르시고 어, 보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서 끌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라 이렇게 말씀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이유 없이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사 절을 보면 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는 이유, 그 이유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시는 이유는, 그리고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려고 하시는 이유는 예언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이루기 위해 사신 것을 보게 됩니다. 본인이 들었고, 본인이 알고 있고, 본인이 깨닫고 있고, 본인이 마음, 생각과 마음속에 심어놨던 그 모든 말씀대로 살려고 그 삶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기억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삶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기억해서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본입니다. 우리가 듣고 있고, 우리가 보고 있고, 우리가 깨닫고 있고, 우리가 훈련하고 있고, 우리가 배운 대로 우리가 이 땅에서 기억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기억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배워도 기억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삶에 돌아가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그때 그 말씀을 어떻게 어, 풀어내고 적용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생각해서 삶에서 이루려 하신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산다는 것은 그 말씀이 진리이고 그 말씀이 사실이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신할 때 가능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들었어도 그 말씀이 내 마음에 확신이 되지 않으면 삶 가운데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깨닫고 확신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사는 것은 그 말씀을 확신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는 것도 확신하고, 요단강을 가르신 것도 확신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확신하고, 우리를 위해서 산상에서 어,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것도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것이 복받는 길이고 올바른 길임을 확신하고, 이렇게 확신할 때 우리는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걸 알기 때문에 너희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확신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오류도 없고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것을 믿고 확신하며 삶에, 삶에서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 중에 두 명만 부르십니다. 아마 여기서 두 명은 베드로와 요한일 가능성이 높지요. 왜 두 명만 부르셨을까요? 보통 우리가 이러한 상황이라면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두 명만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두 명만 사랑하기 때문에 두 명만 불렀다. 두 명만 사랑하기 때문에 두 명만 불렀고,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름을 더 부르고, 그 사람을 뭐하기 때문에 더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는 우리의 시기심과 질투심이 반영된 시각이겠죠. 근데 좀 우리가 이것을 뒤집어 봅시다. 예수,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어, 그 시기하고 질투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만 사랑해서 정말 부르신 것이냐, 아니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순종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순종하지 않아. 그런데 두 사람은 시키면 순종해요. 여러분, 우리가 심부름도 마찬가지죠. 아이들한테 심부름 시켜보면 짜증내고 불평하고 가는 싫어, 싫은 거 푹 뛴 사람 보내고 싶어요. 잘 갔다 오는 사람 못 보내고 싶어요. 그죠? 그리고 또 잘 갔다 오는 사람 보내고 나면 어, 시기 질투하고 불평하고 한 사람들은 왜 걔만 보내니? <laughs> 참 희한해. 그게 사람의 성품인 것 같아요. 온전하지 아니하는. 여러분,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 두 사람이 순종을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하시 가르치시는 명령이 맞은편 마을로 가래요. 여기서 가까운 데도 아니고 건너편으로 가래요. 가면 나귀가 있을 거래요. 그럼 주인 있는 나귀를 끌고 오래요. 끌고 오는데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 주인이 뭐 하냐라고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얘기하래요. 여러분, 이게 지금 말로는 도둑질에서 주인이 뭐라 뭐 합니까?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 나올까요? 지금 우리가 밖에 나가서 전도하라고 하는 것도 부끄럽고 창피해서 두려워서 못하는데 주인 있는 나귀를 가서 끌고 와서 주인이 뭐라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라는 이 말이 쉽게 나올까요? 근데 여러분, 육 절 말씀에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두 명을 따로 부르셔서 보내신 이유는 그들만 사랑해서가 아니라 이 두 사람을, 두 사람이 불평 없이 그리고 불만 없이 군소리 없이 순종할 만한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은 아닐까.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가 일을 더 많이 시키게 되고 더 더 많은 회의를 하고 더 많이 가까이 하게 되면 우리는 시기 질투합니다. 그 사람만 사랑한다고. 근데 되돌아보면 우리는 군소리를 많이 하지요. 불평과 불만을 많이 합니다. 일을 시키면 그냥 묵묵히 순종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우리 뒤에서 여러 가지 생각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과연 누구한테 일을 시키는 게 더 나을까요? 군소리 시키고 불만 토하고 안 좋은 인상 들으면서 나도 기분 나쁘면서 일을 시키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자원하고 스스로 기뻐하며 하는 사람을 시키는 게 나을까요?
그렇죠? 그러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인색함으로, 억지로 모든 일을 하지 말고 즐겨 자원함으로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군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 사랑에 순종할 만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일을 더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할 만한, 그리고 그만큼의 자질과 성품이 있기 때문에 그에게 더한 것을 맡기게 되는 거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불평과 원망으로 쌓여져 있지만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군소리 없이 주어진 일에 순종했습니다. 이 차이는 너무나 큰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주어질 때에 불평과 불만과 군소리보다는 묵묵히 하나님의 일들을 감내해나고 그렇게 행할 때 하나님은 더 큰 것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데 은혜는 더 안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잖아요. 그러면 많은 일을 맡겨주셨다면 많은 것들로 하나님 갚으시겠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두 제자는 하나님이 그들만 사랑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순종할 만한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계셨기에 두 사람을 따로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충성된, 그렇게 하나님이 순종할 만한 자세와 태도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귀를 끌고 와서 자신의 겉옷을 나귀 위에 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겉옷을 나귀 위에 펴라고 하는 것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제자들 스스로의 생각이었고 자발적, 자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스승 되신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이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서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거였습니다. 그랬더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며 찬송하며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호산나라고 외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 에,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뭘까요? 제자들 스스로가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겉옷을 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이 땅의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 오셨지요. 그것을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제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펴며 예수님을 섬깁니다. 그랬더니 그 주변에 있었던 수많은 무리들이 길가에 겉옷을 펴놓고 예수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메시아 왕으로 영접하기 시작하지요. 보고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믿는 자가 온전하 잘 믿어야 밑에 있는 따르는 사람도 잘 믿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잘 믿어야 자녀도 잘 믿고요. 부모가 잘 살아가야 아이들도 잘 살아갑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지를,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태도, 태도로 하나님을 섬길지를 우리가 어, 보여주고 행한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후손들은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은 그것을 배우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자발적으로, 저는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스승의 날이 되면 어, 그 학교 선생님 챙기는데 교회 선생님들은 안 챙기는 걸 보고 상당히 좀 기분이 좀 그래요. 학교, 물론 요즘에는 이제 김영란법 해가지고 잘 섬기진 않지만 그래도 선생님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한 마음을 갖는데 어, 우리 교회 학교에서는 어, 선생님들이 그렇게 영적으로 구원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온전한 삶을 위해서 행하는데 어, 그렇게 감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은 너무나도 조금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저는 그거를 부모들이 가르쳐야 한다고 봅니다. 부모들이 선생님을 섬기고, 부모들이 스승을 대접하고, 부모들이 스승에 대한 감사함을 갖고 어, 꼭 그런 날뿐이 아니더라도 그 스승에 대한 감사함으로 섬길 줄 아는 마음을 가르쳐야 되는 것은 저는 부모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먼저 어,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꼭 스승의 날뿐만 아니더라도 영적인 스승에 있어서는, 영적인 부모에 있어서는 뭔가 대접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어, 그만큼의 또한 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어, 그, 그때가 오게 되면 어, 뭐 저는 원래 이런 거 바라는 사람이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가르침이에요. 아이들이 윗사람을 공경하고 섬길 수 있는. 근데 보세요. 요즘 보게 되면 윗사람을 공기고 섬기는 아이들이 별로 없습니다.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그나마 우리 교회들은 좀 착한 편이죠. 어, 밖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보통 아이들이 어른들이 얘기하면 듣는 게 아니라 대들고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그러지, 그런 이유는 잘 가르치지 못하게 그래요. 우리 윗세대들이 그렇게 어른들을 대하지 않았고 또 그렇게 어른들을 공경하고 섬기는 마음이 부족하니까 그렇게 가르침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공교육만 무너진 것이 아니라 가정교육도 무너진 거죠. 그냥 내버려둬요. 뭔가 문제가 있으면 하나하나 아, 이야기를 하고 가르침을 주어야 되는데 그 가르침을 주지 않으니까 아이들은 그냥 그렇게 자신의 생각대로 자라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윗사람을 섬기고 지도자를 섬기고 스승을 섬길 수 있는 건 가르침에서 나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부터 가르쳐야 돼요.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본문의 말씀을 깨닫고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그리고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려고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뭔가를 일이 맡기실 때에는 어, 순종하는 태도와 자세가 있기에 충성된 모습이 보이기에 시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에 그것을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을 생각하고 기억하여 삶에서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주님이 말씀하신 바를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닫고 훈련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 말씀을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여 우리가 이 말씀을 이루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시기 질투로 다른 사람들만 좋아한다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그 사람들이 순종할 만한 태도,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를 만한 그러한 모습이 있고 충성된 모습이 있기에 더 많은 것들을 맡긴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갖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시기와 질투와 불평과 원망보다는 오히려 충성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올바른 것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의 가치관을 듣고 예수님이 이 땅에 겸손히 오셨던 것처럼 또 우리 또한 어떻게 겸손하게 살 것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수많은 백성들을 섬기며 오셨던 것처럼 어떻게 우리가 섬김을 가르칠 것인가, 우리 또한 섬기고 우리 또한 섬김을 가르칠 수 있는 삶을 통하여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가치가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흘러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